안녕하십니까, 어신 김철규입니다. 어, 이곳은 남한강변 어, 여주시 대신면 어, 양촌리에 있는 어, 남한강변입니다. 아, 이제 막 해가 지고 있는데요. 어, 이제서야 어, 낚시를 시작했습니다. 사실은 어제 밤에 들어왔습니다만 어, 어제 밤에 비가 많이 내렸고 거기다가 또 강풍이 부는 바람에 낚시를 할 염두, 엄두가 나지를 않았습니다. 그래서 뭐 그냥 잠만 자고 어, 아침에 낚싯대만 펴놓고 또 강풍이 불어서 어, 낚시는 못했습니다. 이제 해가 지면서 어, 낚시를 시작을 했는데요. 어, 지금 물 흐름도 없고 어, 낚시하기는 뭐 괜찮습니다. 바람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은 뭐 그렇게 어, 심한 정도가 아니라서 어, 낚시하는데 지장은 없습니다. 어, 제가 있는 자리 요 앞쪽으로 말풀을 비롯해서 수중수초가 상당히 많았던 곳인데요. 어, 지금은 뭐 거의 사라지고 이 앞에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어, 요게 이제 낚싯대를 들면 걸려 나오는데, 어, 뭐 지금 찌스는 데는 지장이 없고, 어, 드문드문 있는 그 청태가, 아, 조금, 어, 지장을 주고 있습니다.
어, 지금 이곳에서는 우리 다음 카페 붕앤드 사랑의 어, 납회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인데요. 어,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약 칠십여 명 되는 분들이 들어와서 어, 제각각 자리를 차지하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워낙 넓은 곳이라서 어, 자리는 충분한데, 예, 다만 이곳에 물 흐름이 좀 있는 곳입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는 물 흐름도 없습니다. 어, 제가 앉은 자리 수심이 지금 네 칸대 기준으로 해서 한 이 미터 가까이 나오고요. 어, 세 칸대는 한 일 점 오 미터가량, 아, 요, 요 정도 수심이 나오고 있습니다.
추를 다 갈아야 되겠어.
왜?
앞으로 밀려 들어와요. 고기 잡은 사람 없죠?
어.
여기 고기 없는 것 같아요. 저 빼고는 잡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.
에?
저 빼고는 잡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.
예, 밤 열 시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. 아, 참 입질 없네요. 앉아서 꾸벅꾸벅 졸았습니다. 날씨가 추운데도, 어, 앉아서 졸게 되네요. 난로 따뜻하니까 그래서 그런지, 어, 입질을 했는지도 모르겠고, 어, 지금 물이 좀 흐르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수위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. 어젯밤 한 아홉 시 사십 분까지 낚시를 하고 <clears throat> 또 야식 준비를 하고, 어, 그리고 그냥 잤습니다. 어, 방금 나와가지고 케미, 전자케미를 교체를 했습니다. 너무 흐려서 보이지가 않네요. 떠놓은 물이 뭐 꽁꽁 얼 정도로 날씨가 상당히 차갑습니다.
이제 본격적으로 겨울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. 아, 지금 안개가 쫙 깔리고 있고요. 어, 뭐 추운 거 빼놓고는 바람도 없고 음, 낚시할 만합니다. 예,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아, 춥네요. 난로 불 켜놓고 있는데도 상당히 춥습니다. 아, 안개는 점점 더 짙어지고 있고요. 아이고! <laughs> 아, 이중이 나오는구나. 어?
이라고는
그러게 말이야. 큰 녀석 나오지. 아, 쌈이냐? 어휴. 아, 참, 날씨 참. 전혀?
예.
에.
몇 마리 잡았어요? 저 위치가 나왔어요?
한 마리 잡았는데 씨알이 작네.
그렇죠.
예, 그리고 저 위에 이십사 점 이라고는 하는데, 봐야 알겠어.
신이 넘어왔어요, 그렇죠.
그러니까. 아유, 어, 나올 것 같은데, 그러면.
미끼는 못 썼어. 옥수수. 이거 옥수수 하나 여덟 치 나왔다네? 바로 위에.
그 자보사는 없는 거야, 자보사?
가서 잠깐.
가보다 없어요. <laughs> 오늘.
아, 나 수염 달린 거.
이건 몇 메다 되나? 잠깐만요.
무슨 몇 메다야. <laughs>
가서 여기서 제일 큰 게 뭐야?
그, 그거 하나,
이십오짜리 하나 있어. 이십오짜리. 예.
누구 거야?
그래. 우리 막내 거. 막내. 우리 막내 어디 갔어?
막내가 누구야?
야.
방랑자잖아.
방랑자?
어, 이거 빨리 꺼내가지고. 돈 몇이야?
미달.
미달. 미달고.
미달. 어, 추운 날씨에 낚시들 하시느라고 고생하셨고, 또 붕어가 안 나와가지고 많이 좀 아쉬운데요. 저도 입질 한번 못 봤어요. 근데 그래도 이십구, 어, 또 뭐 이십팔 점 이 뭐 이래서 겨우, 어, 계측 대상에 들어간 게 세 마리가 나왔는데, 아, 첫날 금요일날 저녁 때 여기 들어왔는데요. 아, 너무 비, 바람 불고 게다가 비까지 엄청 쏟아져가지고 과연 여기서, 어, 낚시 행사를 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는데, 다행스럽게도 아침에 일어나니까, 어, 비는 그쳤고 또 바람도 좀 약해지고, 어, 그래서 행사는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, 어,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하여튼 고맙고요.
자, 반갑습니다. 나 오늘 아침에 왔어요. 그, 이거 참석 안 할 수도 없고, 할 수도 없고 회장이 돼갖고 참석을 해야겠고 그래서 아침에 왔습니다. 어저께 본 사람들은 나 안 본 사람들이에요. 그 술도 조금씩 먹어요. 낚시 와서 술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. 어, 어쨌든, 어쨌든 이렇게 많이 예, 참석해 주시고 이 붕어앤드 사랑을 사랑해 주시는 우리 회원님들 진짜 고맙습니다. 고맙고요. 어,
우리 토탈국장님은 낚시사랑의 독보적인 존재입니다. 아, 낚시사랑이, 어, 구십칠 년이죠. 그때 개설될 때부터, 어, 또, 어, 낚시사랑의 화보팀, 어, 그 화보팀을 끌고 나가시는 분이고, 지금도 낚시사랑에서 아주 큰 힘을 가지고 계신 분이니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토탈조사입니다. 그냥 단순히 카페인 줄 알았더니 카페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낚시 그 붕어앤드 사랑 그 거기에 걸맞게 어, 대한민국 그 사 대 포털 사이트의 최고의 카페인 걸로 어, 제가 오늘 와서 새삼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더 대한민국을 그 낚시 대표 카페로서 잘 이끌어 나가는 아주 어, 부, 부러운 그런 카페가 되어 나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십구 센티미터 잡은 보름장님. 네.
상품이 좀 있잖아.
자, 상품은 골라가기입니다. 여러분 아시다시피 늘 그렇습니다. 네, 빼, 그렇지.
요것만 갖고 가?
사진 좀 많이 찍어주세요.
여기 보시고요.
이거.
자, 수고하셨고요. 축하합니다. 근데 지난번에 일 등 했죠? 야, 이거 다음에, 다음에는 요번에 일 등 하면 다음에 일 등 빼자고. 자, 이 등 어린 붕어님 턱, 턱걸이 이십사 점 이. 아, 참 이거.
아유, 창피. 야, 빨리빨리 안 해.
자, 자, 우리 공부님이 또 시상하겠습니다. 자.
야, 빨리 나가. 다 찍었어, 나가. 다 찍었어, 나가.
안 나오긴 왜 안 나와요, 우리 이제. 네.
어.
자, 다음은 삼 등에는 이제 방랑자 투님이 이제 되셨는데, 저희가 죄송하지만, 어, 특별히, 특별회원 이상에게만 일, 이, 삼 등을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미안하지만 사 등으로 좀 인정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삼 등이 없어요. 삼 등 뽑기. 자, 추첨. 자, 요번에 삼택이 뽑아도 드립니다. 아이고, 누구? 낚시? 어. 자, 어디 가셨어? 시상하셨지? 네. 자, 여기, 여기 있네. 야, 우리 저 병울붕어님 시상하셨습니다. 사진 좀 잘 남겨주세요. 아, 복도 많아. 자, 집어, 집이 없는가? 자, 그러고, 아니, 사 등 있습니다. 사 등은 우리 저 방랑자 투님. 저 미안합니다. 삼 등 미안 안 줘서. 근데 그건 뭐 어차피 우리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상품을 드려야 되니까 그렇게 인정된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. 자, 자, 시상하세요. 축하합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제 붕어 잡으신 분들 드린 걸로 하고요. 이제부터는 여러분께 다 돌아가는데, 어, 여기 파라솔하고 요 밑에 이거는 맨 마지막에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빼놓겠어요. 그러니까 딴 걸로 골라가세요.
파이팅 한번 하고 하나, 둘, 셋, 파이팅!